예수가 말했다. 도마복음 말씀 팔십칠 번입니다. 예수가 말했다. 몸에 의지하는 몸은 가련하다. 그들 모두에 의지하는 영혼은 가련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른 번역본 볼게요. 예수가 다른 육체에 의존하는 육체는 비참하다. 그 두 육체에 의존하는 영혼은 비참하다라고 말했다. 이게 어, 우리말로 되어 있는 것을 읽을 때에 애매한 부분을 전에도 말씀드렸죠. 콥트어로 한번 볼게요. 콥트어는 익숙한 말이 나올 거예요. 팔십칠 번에 보면 페자 엔시 예수 제우 타라이 포론 페 페소마 엣 아우어 엔 우소마 아우어 우 타라소로스 테테. 요거 어떻게 읽는지 아세요? 푸시케예요. 푸시케. 푸시케 엣 아우어 엔 나에이 메프 수나우 이렇게 돼 있어요. 길지 않으니까 두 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콥트어를 모른다고 하고 읽다가 들리는 소리가 있었을 거예요. 쏘마와 쏘마. 그 다음에 영혼으로 번역된 게 프뉴마가 아니고 푸시케라고 하는 것이 들어오지요. 그러면 육체를 의지하는 육체는 miserable하다, 가련하다, 비참하다 그랬을 때 그 육체는 쏘마를 말해요. 쏘마가 쏘마를 의존하면 비참하대. 그 다음에 그 쏘마에 의존, 쏘마를 의존하는 푸시케는, 푸시케는 여러분 뭐라 그랬었어요? 우리의 의식 활동의 기능을 말하는 거예요. 의식한다라는 건 뭐예요? 보고 느끼고 자각한 그, 그 아니 비설신 이 의까지 하면 오식을 본 것, 들은 것, 맛본 것, 느낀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의식의 작용을 활, 의식이 생각하기가 활동하면서 아 이것은 이런 것이야 라고 의식의 활동 속에서 통합하는 그 기능, 기능이 있죠. 의식 활, 의식이 활성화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푸시케라 그래요. 푸시케.
의식의 작용이. 그냥 그건 푸시케예요. 우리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를 이 하드웨어 속에서 작동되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그게 푸시케예요. 근데 이 푸시케가 무엇을 포커싱해서 작동하느냐? 쏘마를 포커싱해서 작동하느냐? 근데 이제 그런 게 푸시케예요. 그럼 쏘마가 두 번 나오고 푸시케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이게 팔십칠 번이죠? 팔십칠 번 해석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소, 마. 이 소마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을 텐데 복습을 하겠습니다. 소마는, 소마는 이 생물학적 소마가 있어요. 생물학적 소마, 그건 뭐예요? Body예요. 일 번 생물학적 소마예요. 이게 육체예요. 이걸 body라 그래요. 소마라 그래요. 이 생물학적 소마는 아니비설신의 먹고 마시고 이 소마의 속성이 있어요. 먹어야 되고 느끼고 육식에 의해서, 불가에서 말한 반야심경에서 말한 육식에 의해서 작동되는 소마가 있어요. Body예요. 근데 또 소마가 또 있다 그랬죠. 어떤 소마냐면 두 번째 소마는 아니 느부갓네살의 신상도 소마네. 그것도 소마야. 너 느부갓네살의 신상도 소마야. 느부갓네살의 신상. 몸의 꼴을 하고 있잖아. 몸의 꼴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의식의 몸이야. 의식의 몸. 이것도 소마죠. 또 이 소마뿐만 아니라 아 몸이 변해서 신령한 몸이 된대. 할 때의 그 거룩한 몸. 삼 번. 거룩한 몸. 요것도 소마야. 이건 신령한 몸이야.
요것도 쏘마야. 그러니까 쏘마 일, 이, 삼. 자, 그러면 요거는 이 생물학적인 이 육체를 말하는 거고, 요건 정신의 몸이야. 요것도 정신의 몸이야. 요거는 느부갓네살의 신상의 몸이고, 요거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이루고 있는 몸이라고. 이 몸이 변해서 신령한 몸이 되기를 모든 우리 안에 있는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바란다잖아요. 이 몸이 변해서 이 몸이 되는 것이지, 이 몸이, 이 생물학적 몸이 이 다음에 죽은 다음에 신령한 몸이 되는 이런 이런 도그마가 지금 종교의 판을 치잖아요. 이건 헛소리예요. 그래서 얘기가 안 풀려, 늘. 성경 읽기가 거기서 엉켜 있어요. 우리 정신은 이 육체를 기반으로 해서 이 푸시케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의식의 활동은 자기가 보고 듣는 이 몸을 중심으로 해서 정신세계도 요드해, 바브해가 느부갓네살의 신상의 모습을 하고 있느냐. 머리는 금이요, 가슴은 은이요, 배는 동이요, 다리는 흙과 철이라. 요런 몸을 하고 있느냐. 우리의 의식세계가, 정신이 이게 홀연히 변해서 신령한 몸으로 변했느냐, 홀연히 이렇게 바뀌느냐, 요 차이인데, 여기서 지금 도마복음 팔십칠 번에서 쏘마가, 쏘마를 의존하는 쏘마는 얼마나 비참하랴. 얘기가 됐죠?
네.
이 쏘마를 의존하는 쏘마는 아니면, 아니면 혹은 푸시케가, 푸시케가 이 육체의 요, 이 희노애락과 그 뭐예요? 희노애락 애오욕뿐만 아니라 아니비설신의 요거에 의존해서 푸시케는 의식활동이라 그랬잖아. 그거에 예속돼서 생각이 거기에만 머문다면 그 생각이 얼마나 비참하냐, 가련하냐. 그 얘기예요. 쏘마가, 쏘마를, 쏘마를 의존하는 쏘마는, 아니, 혹은 이 쏘마를 의존하는 쏘마는, 이 쏘마는 여기에 예속되어 있지. 이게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예속되어 있어서 느부갓네살의 신상이 형성된다고, 쏘마가. 이거 얼마나 비참하냐. 그런데 이게 비참해요? 사람들 여기에 황홀경에 빠져있지.
여기에 황홀경에 빠져있지. 비참한 줄을 몰라요. 쏘마를 의존하는 쏘마는 얼마나 가련하고 비참하냐. 그리고 그 푸시케가, 그 푸시케가, 그 푸시케가 무엇을? 쏘마를 의존하는 푸시케는 그 정신이 이래요. 이게 뭐겠어요? 이, 이 쏘마나 이 쏘마를 의존하는, 이 두 쏘마를 의존하는 푸시케는 이게 전부 다 타자 자아의 비극이거든. 자기로 살아본 적이 없어. 온통 이 쏘마는 어떻게 생존하느냐가 관건이거든. 여기에 타자가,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도마복음 글을 쓰면서 타자자의 무대는 어디라고요? 우리의 좌뇌예요, 좌뇌. 좌뇌는 엄마, 아버지가 젖을 먹이고 아이들을 보양하면서 끊임없이 좌뇌를 자극해요. 수없이 좌뇌를 자극한다고. 거기에다가 엄마, 먼저 무엇을 의식을 활성화시키면서 언어 기능을 넣어줘요. 말을 넣어준다고. 한국 사람은요, 영어를 안 넣어주고 한글을 넣어주더라고. 그래서 좌뇌에서 한글로 각성되더라고. 한글의 사유방식이 그 좌뇌에서 판을 치더라고. 거기서 논리적인 것, 숫자, 이성적인 것, 분별하는 능력, 그것이 전부 누가 와서? 타자가 와서 좌뇌의 의식을 일깨워요. 좌뇌의 무대는 타자가 판을 치는 강도의 굴혈이 되어서 타인의 무대예요. 그래서, 그래서 푸시케가 활성화가 돼요. 푸시케가. 의식의 기능이 각성된다고, 작동한다고, operating이 된다고. 그래서 우뇌는 뭐예요? 자기의 창의력과 비로소 자기의 자기됨을 다른 사람과 상관없이 자기의 고유성이 나타나는 창의의 바탕이 우뇌거든. 이 좌뇌와 우뇌는 쌍둥이에요. 그 둘은 좌뇌 없이 우뇌가 있을 수가 없어요. 좌뇌의 세계가 먼저 와야 돼요. 그러니까 좌뇌는 나쁜 놈이 아니라 어떻다고? 아, 인생이 타자자아에서 마침내는 존재자로 넘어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쏘마가 쏘마를 의존하는 것은 그 안에 타자자아가, 타자, 타자도 쏘마거든. 전부 육체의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육체가 우리가 먹고 살고 생존하려면 타자자의 엄마 아버지가 가르치는 규칙과 이 사회가 요구하는 법칙을 내가 배우지 않으면 이 육체의 조, 저 생존 불가능하거든. 그러니까 먼저 그 타자의 규칙을 어떻게 해야 돼? 받아들여서 거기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그 삶을 생존을 위해서 타자의 무대를 내줘요. 우리의 좌뇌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인생이. 그런데 그걸로만 사느냐면 우뇌가 또 있잖아요. 우뇌가. 우뇌가 존재자의 무대예요. 비로소 내가 나로 사는 내 의식의 각성이 창의력과 나의 고유성과 나의 독특성이 유니크한 내가 새롭게, 이때는 이제 좌뇌에 진을 치고 있는 타자자아의 그 도적놈의 속성은 죽여버리고 밀어내고, 그들이 우리에게 남겨놓은 유산 있잖아요. 좋은 유산은 언어라든지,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언어를 쓰잖아요. 세종대왕이 가르쳐준, 타자가 가르쳐준 언어를 쓰잖아. 거기에 큰 자가 되려고 하는 속성을 빼버리고 그 언어를 계속 사용해서 레고 나의 말을 하잖아요. 맞지요? 그래서 쏘마가 쏘마를 의존할 수밖에 없어. 근데 쏘마가 쏘마만을 의존하게 되면 그 삶이 얼마나 비참하냐라는 말은 존재자가 없이 타자자로만 살게 되니 그 삶이 자기는 행복하다고 말할런지는 모르지만 자기 존재의 부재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miserable 하대요. 얼마나 비참하냐. 자기 존재로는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비참하다는 거예요. 쏘마가 쏘마를 의존하면. 이건 뭐예요? 이건 느부갓네살이 강요하는 신개념이거든. 이것도 쏘마지. 쏘마가 쏘마를 의존하면, 쏘마가 엄마 아버지가 가르쳐주는 쏘마를 의존하면 처음엔 부득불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머무르면 아담은 너에게 적합하지 않다. 아담은 너에게 적합하지 않다. 그 뭐예요? 그러면 신령한 몸이라는 게 그럼 뭐게? 존재자의 몸을 신령한 몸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성을 표현하는 거라고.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설명은 여러분 방식으로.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이 여정에서 제가 이렇게 뭐 할 수 있어요? 해석해 보는 것이지. 그렇지 아니한가. 또 그런, 그 얘기를 하는 거지. 표현 방식과 풀이 방식은 다 각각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정답이겠어요, 어디? 저의 해석일 뿐이지. 제가 여쭤볼게요. 맞죠? <laughs> 아닌 게 비어. <laughs> 도마복음 말씀 팔십칠 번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Yes.